감사합니다. 어, 애기야, 누가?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에. 브루시 이 여사님, 두유, 올리브는 옛날에 어느 채널에서 지원해 주셨던 거 올리브. 이거는 김은 가수 정가윤 언니께서 보내주시고 에스알님께서 보내주시고, 이 김치는 김치제조 사장님께서 세 가지를 너무 맛있어요. 이 하나만 지금 이렇게 바깥에 냈다고 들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오늘부터 철저하게 건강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 얼굴에 마비 때문에 왼쪽 볼을 이렇게 항상 올리고 있어야 돼요. 밥 먹을 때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지만 뭐 생명에 지장은 없으니까.
먹고 침 맞으러 빨리 가야 돼. 침 맞고 내일은 김포병원에 가고 치료를 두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한방하고 신경외과하고. 이런 커피까지. 우리 풀피리님께서 인덕션을 얼마나 감사히 보내셨는데 어저께 하는 법을 갖다 삼촌한테 말하는 삼촌들이 가버렸어. 아, 제가 알아서 제가 꼭 한번 요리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너무 감사했어. 우리 풀피리님께. 커피까지, 커피까지 해서 완벽하게. 아, 멋진 뷔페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엄마가 침 맞으러 빨리 가야 되니까. 아, 너무 맛있네요. 예, 이렇게 맛있는 걸 느낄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엄마 혼자 먹으면 미안해요. 이제 아이들이 서서 먹어야 돼. <laughs> 소금을 해서 올리브를 좋아해서 음식이 마비가 되어서 음식이 훈련을 해요. 그래서 이걸 왼쪽에 볼을 잡고 위로 당기면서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입 안에가 여기가 살이 찝혀져 갖고 상처가 엄청 났어. 여기 왼쪽으로 얼굴이 기울, 피부가 기울으니까 그런 게.
고양이 집에 오늘 기름을 또 삼십만 원 넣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계란도 먹으려니까. 국물하고 물은 하늘을 보면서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다 흘러. 흘리기 때문에 밥 먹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굉장히 맛있다. 굉장히 맛있네. 마음이 바빠가지고 빨리 갔다 와있어. 제가 올리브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동안 뚜껑을 못 열다가 이제 열었어요. <coughs> 갔다 와서 먹을 때 <coughs> 마음이 바빴어. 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오늘 감사하신 어느 분께서 어, 냉장고 이, 이, 이 얘기 넣을 거예요. 은색으로 어, 보내주셨다 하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 냉장고가 안 돼서 이거 좀 더 음식을 바깥에다가 전부 다 일단 어, 싸서 놓아놓고 있고요. 루시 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약 먹고 가야 되거든요. 너희들아 <laughs> 쳐다보고 있어. 응? 우리 애기 착한 애기다. 너. 여러 가지 약을 먹고 있는데 신경외과에서 준 약은 오늘 다 떨어져서 내일 병원 가야 되고, 이거는 지금 다른 약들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눈 마비 때문에 오는 눈물약, 그 다음에 밤에 넣는 약, 이렇게 이걸 몇 개월 동안을 눈을 계속 안과 다니면서 치료를, 또 눈도 마비가 와서 왼쪽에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먹어.
난 이십사 시간